자, 오늘 뉴스장터는 어제입니다. 오일 일요일 밤에 방송된 티비엔의 주말 드라마 우리들의 블루스 십팔 회 방송을 좀 정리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는데요. 어제 방송 보셨습니까? 아, 저는 정말 재밌었습니다. 재밌게 봤는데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장면은 춘희가 옥동에게 자신의 막내 아들 만수가 기적적으로 살아난 영상을 보여주면서 너무너무 기뻐하는 모습입니다. 자, 보도록 할게요. 이런 영상을 보여줍니다. 은기와 아빠가, 살아난 아빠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영상을 옥동에게 보여주면서 너무너무 기뻐하는 모습인데요. 여러분 십칠 회 방송 보셨나요? 은기는 백 개의 달에게 소원을 빌면은 모든 일이 이루어진다는 아빠의 말을 믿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백 개의 달이 뜨면은 소원을 빌겠다고 이렇게 이야기하자 이 이야기를 들은 마을 주민들이 배를 띄우지 않습니까? 그래서 백 개의 달을 만듭니다. 그리고 은기와 춘희 그리고 옥동, 은희가 함께 언덕에 올라서 소원을 빕니다. 아프지 말게 해주세요. 우리 아빠 다시 살아나게 해주세요. 이렇게 소원을 비는데 역시 백 개의 달에 소원을 빌면 소원은 이루어지는 것이 현실화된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식물인간 상태였던 만수가, 은기의 아빠가 기적처럼 다시 살아난 겁니다. 이렇게 춘희와 은기의 에피소드가 마무리됐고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들의 블루스 고두심이 아들 김정한 만수입니다. 살아 웃었다라고 하는 이런 제목의 기사가 나왔고요. 그리고, 어, 어제 방송 십팔 회 방송의 후반기에는 자, 이렇게 옥동과 동석의 에피소드, 마지막 에피소드입니다. 아, 이 우리들의 블루스는 모두 이십 부작이지 않습니까? 어제 방송이 십팔 회 방송이었기 때문에 이번 주에 십일, 십일 일에 어, 이 옥동과 동석의 에피소드가 마무리가 됩니다. 그래서 이십 부작이 마무리가 되는데, 아, 이 부분도 재밌습니다. 옥동과 동석은 자, 보도록 할게요. 말 못한 사연이 있지 않습니까? 남다른 모자의 사연이 있다. 자, 옥동과 동석은 자, 볼게요. 자, 이웃보다도 못한 사이지 않습니까? 증오의 사이, 사이예요. 동석은 엄마를 너무너무 미워합니다. 이유는 뭐냐면요, 자기가 싫어하는 친구의 아버지에게 첩살이로 들어간 엄마가 너무너무 미워, 미운 겁니다. 이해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그러나 여기에는 사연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옥동은 동석에게 전화를 걸어서 새아버지 제사에 제사를 지내기 위해서 목포로 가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보도록 할게요. 이런 모습인데요. 그러자 자, 동석은 뭐 말할 것도 없이 반대를 합니다. 미친 짓이다. 왜 뒤늦게 암이 걸려서 아들 노릇하라고 하냐. 본인은 엄마 노릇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왜 나에게 아들 노릇을 하라고 강요하냐. 이렇게 반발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자 동네 친구 선배들이 엄마의 말을 들어줘라 이렇게 강요를 하자 드디어 자, 이렇습니다. 자, 동석은 자, 김혜자와 마지막 목포 여행을 새 아버지의 제사를 지내기 위해서 떠나는데 이들에게는 이렇게 남다른 사연이 있는 것 같습니다. 말하자면은 어, 동석의 친아버지로 알고 있는 친아버지의 제사에 동석을 부르지 않았지만은 옥동은 새아버지, 첩살이로 들어간 새아버지 제사에 동석에게 함께 가자고 이야기합니다. 그것도 시한부 암 말기 환자인 상태에서 동석에게 목포 여행을 가자고 강요하는 데는 분명한 말 못할 사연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지금 알려진 사연에 의하면요, 어, 이렇게 첩살이로 들어갔던 새 아버지의 새 아버지가 동석의 친아버지인 것으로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확인이 된 건 아닌데 이번 주 방송 십일 일, 십이 일, 십구 회 이십 회 방송을 보면 확인이 될 것 같아서 아, 이 방송이 점점 재밌어지는 것 같습니다. 자, 어제 방송도 엄청나게 재미있었는데요. 아, 시청률 대박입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회 방송의 시청률이 십이 점 오 퍼센트를 찍어서 자체 최고 시청률을 경신한 겁니다. 지난주 일, 일요일에 십일 점 팔 퍼센트로 자체 최고의 시청률을 경신하지 않았습니까? 또다시 십이 점 오 퍼센트로 자체 최고 시청률을 경신했다. 정말 재밌는 방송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이번 주 마지막 방송은 더 재밌을 것 같습니다. 케이블 티비의 주말 드라마 최고 시청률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주말 드라마의 황금 시간대는 케이비에스, 어, 지상파 같은 경우는 케이비에스의 지금 현재는 아름다워죠. 신사와 아가씨의 방송 시간대가 황금 시간대인데요. 거기는 시청률이 뭐 이십 퍼센트 이상 찍고 있지만 케이블 티비의 주말 드라마 중에서는 최고의 시청률을 우리들의 블루스가 찍었는데, 이렇게 찍을 수 있었던 것은 임영웅의 오에스티의 덕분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들이 많지 않습니까?
많은 임영웅 팬 여러분들이 임영 우리들의 블루스 드라마, 여기에 임영웅의 오에스티 신곡이죠. 우리들의 블루스가 오에스티로 활용된다고 이렇게 보도됨에 따라서 많은 분들이 이 우리들의 블루스의 본방을 사수하고 있다고 이렇게 댓글을 쓰, 쓰고 있지 않습니까? 임영웅 때문에 이 드라마를 봤는데 이 드라마가 너무 재밌어서 계속 보고 있다. 어제 방송에서는 임영웅의 오에스티는 나오지 않았지만 이렇게 자체 최고 시청률을 찍었고요. 십칠 회 방송에서는 임영웅의 오에스티 우리들의 블루스가 자, 오에스티로 삽입곡으로 활용이 됐고요. 그리고 십육 회 방송에서는 엔딩 부분에서 임영웅의 우리들의 블루스가 나온 겁니다. 그래서 어, 드라마 우리들의 블루스가 임영웅의 신곡 우리들의 블루스의 에, 효과를 봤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이렇게 십팔 회 방송이 시청률 대박이 난 겁니다. 그만큼 재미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이번 주에 이제 옥동과 동석의 마무리 방송이 됩니다. 이십 부작의 마무리 방송이 되는데 아마, 아, 시청률을 더 올리지 않게 자체 최고 시청률을 또다시 경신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통상적으로 토요일 시청률은 좀 낮고요. 일요일 시청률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십 회 방송에서 자체 최고의 시청률을 경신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방송 너무 재밌었습니다. 이렇게 자, 춘희와 은기의 에피소드가 마무리가 됐고요. 새롭게 옥동과 동석의 에피소드, 마지막 에피소드가 방송이 돼서 자체 최고의 시청률을 찍었다는 것, 그리고 순간 최고의 시청률은 십오 점 일 퍼센트를 찍었다는 반가운 소식을 좀 정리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높은 시청률을 찍을 수 있었던 것은 임영웅의 오에스티, 자, 신곡이죠. 우리들의 블루스의 덕분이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 있다는 점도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방송 우리들의 블루스 정말 재밌었고요. 이번 주 십구 회, 이십 회 방송도 더 재밌지 않을까. 마무리 방송이 진행이 되어서 이 부분을 좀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혹시 뉴스장터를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더 좋은 방송 그리고 재밌고 유익한 방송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